오늘의 리뷰 선수는 바르셀로나의 윙백 라이브 시즌 조르디 알바 은카 리뷰입니다. 유저들의 공통적인 장점은 빠른 스피드, 뛰어난 크로스, 수비력. 유저들의 공통적인 단점은 헤딩 및 공중볼 경합, 약한 몸싸움. 과연 이 선수는 알바에서 머물 것인지 정규직이 될 것인지 선수를 탈탈 털어보도록 합시다. 급여 9에 키는 170으로 작은 키, 보통 체형의 약발인 오른발은 3, 속력과 가속력은 93으로 굉장히 빠르고 크로스가 굉장히 뛰어납니다. 스태미너부터 윙백으로 가지고 있어야 할 능력치는 대부분 높지만 대인 수비 능력과 헤더에서 굉장히 약한 스탯을 보여줍니다. 민첩성과 밸런스 그리고 반응 속도가 높아 체감이 훌륭할 것으로 보여지고 몸싸움이 굉장히 낮습니다. 가격은 은카 기준 470만원대로 괜찮은 가격이네요. 특성을 살펴보면 기본 특성은 없지만 숨겨진 특성을 보면 윙백인데 특이하게 오프사이드 뚫기 히든이 숨겨져 있습니다. 자, 그럼 이 선수의 플레이를 보며 이 선수의 체감이 어떤지 살펴봅시다. 조르디 알바를 사용하면서 확실하게 느낀 점은 수비력이 굉장히 뛰어나다, 안정적인 느낌을 가지고 있는 윙백이라는 생각을 많이 하게 됩니다. 공격 시 후방대기보다는 항상 오버랩을 세팅하여 공격과 수비 모두 활동하도록 하는 것이 이 선수에게 잘 맞는 느낌입니다. 스태미너가 굉장히 높기 때문에 체력적으로도 문제가 없고 뛰어난 스피드로 공수 모두 활발하게 움직여주죠. 특히 측면으로 뿌려주는 QW 같은 경우 빠른 스피드로 달려들어 뺏는 장면은 정말 자주 나오기 때문에 어떤 스타일로 사용하느냐에 따라 체감이 다를 것 같습니다. 은카 기준 대인 수비가 75밖에 되지 않아 수비력에 문제가 있지 않을까 생각했었는데 안정적인 수비력을 보여주니 걱정하지 않아도 될 것 같습니다. 가끔 옵둘 히든 때문에 박스 안으로 침투하는 움직임을 보여주는데 그때 ZS 크로스를 자주 해서 어시스트도 굉장히 잘하기 때문에 공격적인 윙백 스타일로 플레이를 풀어나가는 유저분들에게는 급여 9에 이 정도 성능을 보여주는 선수는 거의 없다는 생각입니다. 이 선수로 슈팅하며 마무리는 아쉬우니 어시스트로 활용한다면 정말 괜찮은 선수죠. 단점으로는 키가 170으로 너무 작고 헤딩 스탯마저 낮기 때문에 이 부분에 관해서는 모든 것을 포기하는 것이 좋습니다. 정리를 하면 공격적인 윙백을 찾고 있고 급여 관리가 필요해서 10 이하의 윙백을 찾는다면 1순위권 윙백, 그리고 크로스 헤딩 플레이를 하시는 분들에게도 딱인 선수. 이 선수가 왜 아직도 알바냐? 앞으로는 조르디 과장이라고 불러주길 바라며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